KnoWhy number 15. Were Plain and Precious Doctrines Lost?
명백하고 귀중한 교리들이 잃어버려졌는가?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어린 양의 12사도의 손에 의해 유대인들로부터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고 나서 너는 저 크고 가증한 교회가 형성됨을 보나니 이는 다른 모든 교회보다 가장 가증한 것이니라. 이는 보라 그들이 어린 양의 복음에서 명백하고 극히 귀한 많은 부분들을 제하여 버렸음이요 주의 많은 성약을 또한 제하여 버렸음이라. 니파이전서 13장 26절. 더노. 니파이 선지자가 본 종말론적 시연 속에서 니파이전서 11장에서 14장 한 천사가 이스라엘인 선지자이자 선견자인 니파이에게 다른 모든 교회보다 가장 가증하고도 큰 가증한 교회의 형성에 관하여 말씀하였습니다. 니파이전서 13장 26절. 천사는 이 교회가 그 책이 성경 유대인의 입에서 나올 때 이후에 세워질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니파이전서 13장 24절. 그 책의 내용은 하나님 안에 있는 진리에 따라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 순수하게 전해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후 이 가증한 교회가 어린 양의 복음 가운데 있는 명백하고 가장 귀중한 많은 부분들을 제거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명백하고 귀중한 부분들이 제거된 이후에는 주님의 많은 성약들이 사라지거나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니파이전서 13장 25, 26절. 천사는 복음의 명백하고 귀중한 부분들과 연관된 성약들이 제거되는 이 과정이 결국 성경의 타락으로 이어질 것이라 경고하였습니다. 그러한즉 그 책이 크고 가증한 교회의 손을 거쳐 나아간 후 하나님의 어린 양의 책인 그 책에서 많은 명백하고 귀한 것들이 제하여진 것을 네가 보느니라. 니파이전서 13장 28절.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 직후 복음의 진리와 성경의 본문이 타락하고 손실되리라는 니파이에게 주어진 천사의 시연은 오늘날 학문적 연구를 통해 점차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후기 성도 학자이신 존 W. 웰치, 존 기, 로리 드릭스 등을 포함한 여러 연구학자들은 다양한 비몰몬 성경 및 초기 기독교 학문을 바탕으로 천사가 니파이에게 말씀하신 초기 기독교의 실태가 사실이었음을 설득력 있게 입증해 왔습니다. 로리 드릭스 박사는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고백하던 많은 이들이 다른 철학이나 사상을 자신들의 신앙체계에 포함시키기 시작하였으며 때로는 적대적인 사회 환경과의 타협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인들 내에서도 신학적 신념에 있어서 엄청난 다양성이 나타났고 핵심 교리의 안정성은 점점 약화되었습니다. 하나의 교리나 사상이 매우 다른 방식으로 해석되기 시작했고 이는 분열과 논쟁을 초래하여 기독교 내에 다양한 분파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을 더욱 악화시킨 것은 확립된 공인 성경 정경이 없었고 이를 규제할 수단 또한 부재하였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집단이 성경 두루마리를 손에 넣었을 때 그것을 의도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자신들의 신념에 맞추어 수정하거나 재구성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명백하고 귀중한 진리들이 쉽게 왜곡되거나 모호해지거나 심지어 완전히 사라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존 기 박사께서는 이러한 성경 재해석의 과정이 주후 2세기 기독교 내에서 실제로 일어났음을 추가로 설명하였습니다. 그는 이 의미와 이해의 변화가 단순히 필사자의 의도적인 수정뿐 아니라 전제, 문법, 어휘의 재해석을 통해서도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강조하였습니다. 우리가 방금 논의한 모든 성경 변형의 방식들이 실제로 2세기에 존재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 공동체들 사이에는 성경 말씀과 사건에 대한 매우 다양한 해석들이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변화들 중 일부, 심지어 대부분은 의도적이기보다는 우연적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본문에 대한 읽기와 해석의 방식이 바뀌게 되면서 복음의 진리들이 상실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명백하고 귀중한 것들은 무엇이었는가? 존 W. 웰치 박사는 성경 본문의 손실 외에도 다양한 상실의 사례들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초기 기독교 시대의 비밀스럽고 신성한 성약들이 매우 이른 시기에 사라졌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충분한 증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예를 들어 죽은 자들을 위한 침례, 원형기도의 사용 circle prayer, 그리고 성찬 자체가 변형되거나 심지어 폐지되었으며 초기부터 금욕주의와 독신주의가 기독교에 들어오면서 결혼 성약의 의미와 성경의 여러 구절들이 왜곡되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더 와이 니파이는 순수한 복음의 진리와 의식에서 벗어나게 되는 세 가지 주요 원인을 예견하였습니다. 그분께서는 다음과 같이 가르쳤습니다. 중요한 가르침들이 점차 무시되거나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권위 있는 자에 의해 시행되는 침수로서의 침례와 같은 성약의 신성한 과정이 심각하게 왜곡되어 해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경전의 본문 속 단어들과 설명들은 그 의미나 중요성을 상실하게 되며 사람들은 그것의 관련성을 인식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니파이가 말씀하신 이 세 가지 명백하고 귀중한 진리들의 상실 단계는 모두 주 2세기에서 4세기 사이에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적인 손실들은 대부분 2세기에 집중되어 있었으며 이 시기에는 문화적 언어적 변화들이 기독교의 사상, 제도, 실천을 재편성하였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변화되거나 수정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주요한 교리들과 성약들의 명확성은 현저히 흐려졌으며 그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자들의 신앙, 결속, 공동체, 참된 믿음이 심각하게 약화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천사께서는 주님의 정하신 때가 되면 다른 책들이 어린 양의 권능으로 나타나 온 지면에 흩어진 모든 백성들에게 선지자들과 어린 양의 12사도의 기록이 참됨을 납득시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니파이전서 13장 39절.
실제로 19세기 중반 이래로 놀라울 정도로 많은 고대 문서들과 기록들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하였으며, 그와 함께 주어진 계시들과 고고학적 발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원래 진리들을 밝히고 회복하며 현대의 독자들을 납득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니파이에게 보여준 초기 기독교 시대와 그 이후에 대한 계시는 역사적으로 매우 현실감 있게 정확하며 신앙적으로도 참으로 위로가 되고 믿음을 더해주는 계시입니다.